부평 짬뽕 1등은 어디일까요? 바로 시작합니다. 1위 중화각. 고추짬뽕의 밸런스가 미쳤습니다. 국물 한 입에 첫맛, 중간맛, 끝맛까지 돌았고요. 면 삶기 정도, 국물 농도, 간, 건더기 어느 하나 부족하지 않은 데다가 볶음 공기까지 미쳤습니다. 게임 끝! 중화각 1위입니다. 2위 고짬뽕. 고기짬뽕이지만 개운한 느낌에 건더기의 양이 많았고 면 삶기 정도 특상! 국물이 걸쭉하지 않지만 불맛이 진짜 미쳤습니다. 보편적인 고기짬뽕과 결이 다르고 고짬뽕 특유의 매력이 정말 확실합니다. 3위 개성짬뽕. 일반 짬뽕의 깊고 진한 국물맛, 양파로 만들어낸 단맛이 좋았지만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다 생각하고 국물 맛으로만 따지자면 맛있는 짬뽕. 한편으로는 면과 국물이 약간 따로 노는 느낌을 받았고요. 건더기의 양도 조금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탕수육 맛집, 부평 짬뽕 맛집 중에 탕수육은 고트였습니다. 4위 뽕나루. 2년 전 처음 방문했을 때 현재 중화각만큼의 맛과 퀄리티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일반 짬뽕 기준 맵기가 올라가고 다른 맛집들에 비해 전체적인 퀄리티는 조금 부족했습니다. 다시 볶음 공기가 생기고 조금씩 올라오고 있으며 보통 중식당에 비해 맛집임은 인정입니다. 5위 철원이네 갑오징어 짬뽕. 갑오징어 짬뽕, 차돌짬뽕 도전으로 두 번째 방문이었지만 국물이 약간 느끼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킥이 없다는 느낌. 하지만 짬뽕 한 그릇의 양은 제일 많았고 볶음 공기도 있어 한 끼 식사로서 만족했습니다. 부평 짬뽕 맛집 5곳 모두 맛이 특별했습니다. 짬뽕을 사랑하신다면 소개해드린 부평 짬뽕 맛집 차례대로 한 번씩 경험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